반갑습니다. 서준파파입니다. 오늘 가지고 계시는 코인 궁금하셔서 제 영상 클릭하셨을 텐데 제가 딱 일 분 안에 어떻게 코인으로 수익 내는지 보여드릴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제가 수년간 연구 끝에 개발한 에이아이 자동 급등 신호 탐지 프로그램입니다. 예, 제가 만든 프로그램이 이십사 시간 동안 이 코인들을 분석을 하고 있고요. 어떠한 코인이 급등하기 전에 평소와 다른 조짐을 보입니다. 예, 호재도 없는데 갑자기 호가창을 비우면서 끌어올린다든지 아니면 뭐 적은 거래량으로 급상승을 시킨다든지 어, 일정한 패턴을 보이면서 이 급상승하는 코인들을 찾아내고 있습니다. 세력들이 갑자기 끌어올리는 그런 종목들을 캐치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세력들이 다 끌어올리고 난 뒤에 진입을 하는 게 아니라 패턴을 읽고 동시에 들어가기 때문에 예, 세력들이랑 거의 동시에 들어가서 짧게 수익을 만들고 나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승률이 좋고요. 신호를 캐치를 하면 얼마에 매수해도 좋다, 그리고 목표가 어느 정도 나온다는 것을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 신호 받아서 수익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중간에 신호 받을 수 있는 방법 나와 있으니까 영상 꼼꼼하게 시청하셔서 예, 꼭 수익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마스크네트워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스크 네트워크가 지금 오전부터 계속해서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네요. 예, 제가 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하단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 하단 부분이 실질적으로 계속해서 반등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해당 부분 보시면은 계속해서 수익 만들 수 있을 거라고 말씀드렸고, 예, 제 영상 보셨던 분들은 꾸준히 수익 만드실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마스크네트워크 같은 경우는 지금 과거에 상장을 하고서 이 상장했었던, 상장 후에 이렇게 상승을 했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 차트는 정말 이쁘게 그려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금은 딱히 호재도 없고 딱히 악재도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차트를 이쁘게 그림을 그리면서 좀 더 상승할 수 있는 그 큰 힘을 지금 좀 기다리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 조금 좋은 소식은 어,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transaction 수수료가 지금 이십일 년 불장 이후로 십사 퍼센트나 상승을 했습니다. 예, 이거는 좋은 소식인데, 이 오디널즈 유행으로 네트워크 사용량이 늘어나면서 이 비트코인의 그 검증 수수료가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로 인해서 채굴 난이도가, 예, 난이도가 상승을 하게 되면은 당연히 비트코인의 희소성이 올라가기 때문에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가격을 상승을 하면은 이런 알트코인도 같이 가격 상승으로 이뤄질 수 있기 때문에 장기적인 측면으로 봤었을 때는 우리에게 좋은 소식은 맞습니다.
어, 그러나 지금 연준에서 예, 금리 인상 이슈 계속 나오고 있죠. 예, 계속해서 인상할 것이라는 목소리가 계속 커지고 있는데, 이 금리를 인하하겠다는 기대감이 약화되면서 지금 현재 투심이 많이 죽었습니다. 예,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번 달만 해도 예, 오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유월 중순에 있을 이 금리 인상 발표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일 것 같습니다. 어, 언제나 그렇듯 오월달, 오월달 장도 너무 힘들었죠. 예, 하지만 코인판은 제로섬 게임이고 누군가는 잃어야지만 누군가는 따는 그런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힘든 장에서도 수익을 얻는 사람 분명히 있습니다. 어, 제가 어저께도 이렇게 급등 신호 나올 때마다 문자 메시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보내드리고 있는데, 어제도 리플이 좋은 신호가 나와서 유심히 지켜보고 있었는데, 예, 아니나 다를까 프로그램에서도 신호가 좋게 나왔고요. 어제 리플이 칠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는데 프로그램에서는 한 사 퍼센트 정도만 예, 수익 만들고 나오자 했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님들은 사 퍼센트 예, 안전하게 매매해서 수익 얻으셨습니다. 이런 식으로 목표가도 알려드리고요. 매수가 그리고 목표 수익률도 제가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예, 구독자님들 꼭 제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예, 구독 완료라고 예, 하단의 번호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일같이 이런 식으로 급등하는 코인들, 제 프로그램에서 잡는 프로그램들, 예, 프로그램에서 잡는 신호들 제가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수익을 만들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예, 우선 문자라도 한번 받아보십시오. 예, 손해볼 거 전혀 없습니다. 저는 제 채널 키워서 예, 유튜브에서 광고 수입 받는 게 예, 목적이니까 무료로 한번 받아보시고요. 꼭 구독 완료 먼저 눌러주시고 구독 완료라고 예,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